안녕하세요. 이름입니다. 연산홍과 포인세티아가 너무 예뻐서 이렇게 들여와 봤는데요. 연산홍이 봄에만 피는 줄로 알았더니 이렇게 투톤에 예쁜 연산홍이 있어서 들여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핑크색과 흰색이 이렇게 있는데요. 너무 예쁘네요. 가을에 보는 연산홍이라 그런지 새롭고 정말 예쁩니다. 정말 잘 커졌으면 좋겠네요. 저는 연산홍이 잘 안돼서 몇 번 들여와도 이렇게 실패를 했었는데 잘 키워보고 싶은 아이입니다. 얘가 포인세티아인데요. 크리스마스라는 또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다 지금 보면 빨갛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핑크색, 핑크색을 물고 있어요. 얘도 터지면 핑크색이 되겠는데요. 얘가 꽃같이 느껴지네요. 자세히 잡아볼까요? 이렇게 보면 옆도도 이렇게 잎사귀하고 촉감은 똑같아요. 굉장히 화사하고 색감도 예쁘고 이렇게 새 아이를 데려와서 얘네는 당장 분갈이를 해주기보다는 저한테 이런 옹기 그릇이 있어서 여기다가 한번 얹어서 한동안 볼까 합니다. 한번 얹어볼게요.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떠세요? 괜찮죠? 자, 이거를 여기 지금 공간이 있어서 데리고 가볼게요. 네, 이렇게 로즈마리와 나비란 사이에 자리를 잡아 주었습니다. 뒤에는 트리안이 보이고요. 이렇게 초록이들 틈바구니에서 잘 자라주었으면 좋겠네요. 오른쪽에 보이는 이 아이가 나비란이고요. 왼쪽으로 자리 잡은 이 초록, 초록한 아이가 로즈마리입니다. 그리고 저 뒤에 보이는 잔잔한 잎을 가진 아이는 트리안이고요. 이렇게 모아놓으니 서로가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줄기를 잘라서 삽목을 해준 건데 이렇게 많이 얘도 자랐습니다. 마음이 풍성해서 그런지 오늘따라 베란다가 더 풍성하게 느껴집니다. 요즘에 이 야래향도 활짝 피어서 얼마나 향기가 좋은지 마음 같아선 이 향기를 아주 예쁜 병에 담아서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싶은 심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항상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